It's hard to imagine how anything can survive in the desert. It's hard. 뭐하다? 어렵다. 뭐가요?
어렵다.
Imagine how anything can survive in the desert. 자, 여기에서 우리 맨 앞에 나와 있는 이 it은 뭐였죠? 가짜 주어였어요. 그쵸?
가주어.
가주어라고 하는 걸 왜 쓴다고 그랬죠? 네, 진짜 주어가 어때서? 길어서. 지금 여기에서 진짜 주어가 누군데요?
길어서.
To imagine
To imagine how anything can survive
in the desert까지. 자, 저기가 진짜 주어란 말이에요.
in the desert.
길죠? 예. 그래서 그러면 to imagine how anything can survive in the desert는 뭐예요? 어떻게 저게 주어가 될 수 있는 거지? 무엇이기 때문에 얘가 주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명사니까. 어떻게 해서 얘가 명사가 된 거죠? 그렇지. 투부정사니까. 투부정사라고 하는 건 뭐였어요? 예. 동사 원형 앞에다가 뭐를 붙여서? to를 붙여서 그거를 명사로 만든 거예요. 그쵸? 물론 투부정사는 명사뿐만 아니라 형용사도 부사도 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게 지금은 누, 무슨 역할을 하니까? 주어 역할을 하니까 명사인 거죠. 그쵸? 예. 얘가 진짜 주어다. 진, 주, 어. 진주어에 지금 나와 있는 건 to 부정사이고, to 부정사라고 하는 것은 동사 원형 앞에 to를 붙여서 예, 명사, 형용사 또는 부사를 만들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에서 to 부정사가 무슨 구로? 명사 구로 쓰인 거고요. 이해하시죠? 그래서 해석할 때 to의 의미는 뭘로 해석이 된다? 뭐뭐하는 것으로 되죠. 그리고 해석을 할 적에는 지금 음, 어떠한 것이 사막에서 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를 상상하는 것은 어려워요.
어렵다.
예, food and water can be very hard to find in the desert. 자, food and water. 얘가 이 문장에 뭐가 되는 거죠? 예, 얘도 얘, 여기에서 주어가 된 거예요. 자, food and water. 음식과 물은 사막에서 뭐 하는 것이? 예, 사막, 아, 찾는 것이 아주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음식과 물은 사막에서 찾는 것이 아주 어려울 수 있어요. The heat during the day is so strong, and at night you can feel cold. 자, 이 문장의 동사는 어디 있어요?
Can, is하고 is도 있고 can feel 두 개가 있죠? 주어는 어디 있습니까? is의 주어는 누굴까요? 예, the heat. 얘가 주어죠? 그리고 can feel의 주어는 can feel의 주어는 you죠. 자, 여긴 바로 앞에 있는 you가 주어인데 왜 during the day는 is의 주어가 아닐까요? 왜 안 될까요? 자, during이 품사가 뭐예요? 전치사죠? 전치사 더하기 전치사의 목적어는 무슨 구가 만들어진다? 자, 전치사 더하기 자, 전치사가 쓰였다는 것은 그 뒤에 뭐가 나온다? 전치사의 목적어가 나오는 거죠? 음. 그리고 전치사의 목적어가 되는 아이들이 누가 있었어요? 예. 대표적으로 지금 세 가지 명사, 동명사, 목적격, 그렇죠. 목적격, 대명사까지. 음. 자, 그런데 이렇게 전치사랑 전치사의 누가 목적어가 만나면 무엇이 된다? 둘 중에 하나의 역할을 해요. 그 중에 하나가 형용사구, 나머지 하나는 부사구의 역할을 하죠. 자, 그래서 지금 걸 보면 during the day라고 하는 게 우리 글에 나왔단 말이에요. During the day. During이 어떤 뜻을 가진 전치사예요? 예, 뭐뭐하는 동안이에요.
동,
시간이죠. 자, during the day. Day가 어떤 의미고요? 낮이죠, 낮. 예. 아, 뭐 이게 쓰임에 따라서는 그날 동안도 될 수도 있어요. 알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지금 문맥상에선 글 흐름상 봤을 적에는 낮이에요, 낮. 낮 동안 이런 거죠. 낮 동안. 낮 동안. 알겠어요? 낮 동안 근데 during the day 앞에 지금 누가 있어요? The heat. 그러면 낮 동안의 예. 명사를 수식해주면 형용사구. 알겠어요? 자, 낮 동안의 그 열기는 알겠습니까? 낮 동안의, 우리나라 말에 의가 붙든 아니면 니은이 붙든 하면 형용사가 되죠? 근데 낮 동안에 그냥 시간만 나타내는 걸로 쓰이면 부사가 되는 거예요. 낮 동안에 during the day. 자, 형용사구나 부사구를 만들기 때문에 자, 그럼 형용사구나 부사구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려면 품사가 뭐가 된다고요? 명사여야 돼요.
명사.
그렇지. 주어가 되려면 명사, 예, 대명사. 하지만 이때는 주격이어야 돼요. 주격. 음. 아니면 동명사나 to부정사도 될 수 있어요. 그리고 to 얘네들도 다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할 수 있어요. 다 뭐가 돼야 된다? 주어가 되려면 명사가 되어야 돼요. 알겠죠? to부정사, 명사구 되는 거 좀 전에 우리 확인했죠? 음. 자, 그런데 동명사나 to부정사 같은 경우는 주어가 될 적에 길어질 수도 있어요. 짧을 수도 있지만 길어지면 가짜 주어 it을 쓰고 맨 뒤로 갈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다시 와서 봐요. 그 여기 보면 예. Not not
동안에.
의 그 열기는 아주 강합니다. 그리고 at night 밤에는, 이건 부사구로 쓰인 거예요. 밤에는 밤에 you can feel cold. 당신은 춥게 느낄 수 있어요. 자, 여기에는 형용사구로 쓰인 거고요. 지금 at night는 앞에 명사가 없죠? 이거는 밤에, 그래서 이거는 부사구로 쓰인 거예요. 자, you can feel cold. 자, 춥게 느낄 수 있습니다. For instance. For instance는 어떤 말이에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자, 예를 들어라고 하는 말은 for instance.
또 for, 그렇죠. example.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예를 들어 for instance, for example. 예, 같은 말이니까 써놔야 되겠죠? 예를 들어 for instance, for example, many different types of snakes and lizards thrive in the hot weather. 자, 네, 여기 동사가 누구예요? Thrive. 자, thrive라고 하는 이 동사는 무슨 뜻이에요? 예? 성장하다, 또 잘 자란다, 번성한다, 이런 말. 자, 그럼 주어는 누구예요? 주어. Many different types of snakes and lizards.
Many different types of snakes and lizards.
자, 이 중에서 주어에 해당하는 단어 하나만 찾아보세요. Many가 무슨 뜻이에요?
많은
형용사죠.
snakes
Snakes 앞에 뭐 있죠?
and lizards.
Snakes 앞에 뭐 있죠?
Ta- many different types of snakes.
예, of가 있죠, of. Of가 품사가 뭐예요?
네. 네?
전치사죠. Of는 품사가 전치사죠. 그러면 전치사 뒤에 나와 있는 snakes하고 lizards는 전치사 of에 뭐가 된 거죠? 목적어로 쓰인 거예요.
목적어.
그래서 얘는 뭐가 될 수 없다? 주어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조금 전에 the day처럼. 알겠어요? During the day처럼. 알겠습니까? 어, 명사 앞에 전치사가 있어.
네.
그러면 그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가 될 수 없습니다. 알겠죠? 예. 그러면 누가 남았어요? Types 하나 남았네. 그쵸? 명사는. 얘가 주어예요. 자, 볼까요? 많은 다양한 뭐 종류들이 되는데, 많은 다양한 종류들이 되는데 뒤에 of snakes and lizards가 있죠? 이렇게 뒤에도 형용사, 얘는 전치사 더하기 명사에서 형용사 구가 된 거고요.
자, 앞에서 많은 다양한 형용사로 수식을 해주는 거거든요. 이러면 뒤에 거 먼저. 뱀들과 도마뱀들의 많은 다양한 뭐들이? 종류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뒤에도 있고 형용사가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어요. 그럼 누구부터 한다? 뒤에 거 먼저. 알겠죠? 자, 뱀들과 도마뱀들의 많은 다양한 종류들이 thrive. 자, thrive에 s가 붙었습니까? 안 붙었습니까? 안 붙었다는 건 단수다, 복수다, 주어가 복수다라는 거죠. 삼 인칭 단수였으면 s가 붙었겠죠? 네, 안 붙었죠. 자, in the hot. 어? 근데 여기 또 전치사 in이 나와 있네요? 그쵸? 예. In the hot weather. 그 어떤 뜨, 어, 그렇죠. 그 더운 날씨 속에서 잘 자랍니다. 자랍니다. 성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뱀들과 도마뱀들의 많은 다양한 종류들이 그 무더운 날씨, 그 뜨거운 날씨 속에서 잘 자랍니다. 이해되셨어요? 예. 자, D번을 보시면 they can survive. 그들은 뭐 할 수 있다? 예, 살아남을 수 있어요. Because they are cold-blooded. 자, cold-blooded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냉혈동물, 온열동물, 변, 변온동물 이런 거 들어봤나요? 인간은 어떤 동물이에요? 냉혈이에요? 온열이에요? 네, 온열이죠? 몇 도? 예, 그래서 우리 체온 재면 삼십육 점 오 도 막 더 올라가서 사십 도만 돼도 사람 큰일 나잖아. 그쵸? 예. 우리는 차갑게 되면 어때요? 큰일 나죠, 그것도. 예. 그래서 눈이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차갑냐 그럴 때 냉혈 인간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봤어요? 아, 좀 냉혈 인간이라는 것은 피가 차서 마음이 차갑다. 어떻게 이게 마음이 따뜻해야지 다른 사람 마음을 이렇게 모르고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할 적에 냉혈 인간이라고 하는 거고요. They can survive. 그런데 이 뱀들과 이 도마뱀들은 그들이 뭐이기 때문에 냉혈 동물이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Because가 바로 뭐예요? 종속 접속사이죠. 얘가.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에 라는 뜻을 가진 뭐다? 예, 종속 접속사. 어? 왜냐하면 뭐이기 때문에. 그들은, 자, 여기서 해석을 할 적에는 이렇게 가야 돼요. 자, 주어가 지금 they 여기 있죠? 그리고 또 있죠? 그러면 일 번하고 이 번으로 가는 거죠. 그들은, 그들이 냉혈 동물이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어요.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들은, 그들이 해석을 할 때 보면은 저렇게 they they가 똑같아서 한 번만 해석하는 경우도 있지만, 예, 두 번 하는 것인데 저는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그냥 줄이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처럼 그들은 그들이 냉혈 동물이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죠. 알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 오늘 여기 observe, 아, 여기, 여기 cold blooded까지 했죠? 네.
네.
its부터 cold blooded까지 했고요. 어, 한 번만 더 쓰고 해석해 주세요. 처음부터 여기까지. 알겠죠? 네.